네, 힐러리 클린턴이 계속해서 위기에 놓인 모습입니다. 국무장관 재임 시절 미국 우라늄 생산량의 이십 퍼센트를 러시아에 넘기는 대가로 클린턴 재단이 후원금을 받은 게 줄곧 지금 몇 년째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 곧 특검이 도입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앙일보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옵에드 라이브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영어 방송도 시작했는데 유튜브 채널 Michael Won's Op-Ed 검색하셔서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의회 전문지 더 힐에서 보도했는데요. 에프비아이 정보원인 더글러스 캠벨은 최근 상하원 세계위원회에 제출한 서면 증언록에서 힐러리가 국무장관 시절 미국과 러시아의 관계 재설정을 지휘하는 동안 러시아 정부는 클린턴 재단을 위해 엄청난 뇌물을 줬다는 내용이 그 더 힐을 통해서 어, 밝혀졌는데요. 당시 러시아의 원자력 관련 기관들은 캠벨에게 러시아 정부가 힐러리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위치에 있던 미국 로비 회사인 에이피씨오 월드와이드를 고용했다는 정보를 알려줬는데요. 캠벨은 러시아 원자력 관리들은 에이피씨오가 연간 로비 비용 삼백만 달러 일부를 쓰기를 기대한다고 어, 나에게 여러 차례 말했다 이러면서 러시아인들로부터 받은 그 돈은 클린턴 글로벌 이니셔티브에 대한 현물 지원을 하기 위한 것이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 씨지아이라고 그러는데 클린턴 글로벌 이니셔티브, 클린턴 파운데이션하고 뭐 같은 그런 뭐 비영리 재단쯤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비영리 가족 재단인 필, 빌 그리고 힐러리, 첼시 클린턴 재단이 기후 변화 대응, 그리고 빈곤 퇴치 뭐 이런 그 글로벌 어젠다를 추진하겠다면서 만든 프로그램이었는데 그동안 대규모 뇌물 단체라는 논란이 줄곧 이어져 왔습니다. 기부금을 비영리 단체에 나눠준다고 밝히고는 있지만 이 돈 대부분이 클린턴 친구들에게 다 이렇게 흘러간다 이런 비난이 거셌습니다. 그래서 캠벨은 그 계약 내용을 보면은 십이 개월 동안에 칠십오만 달러씩 네 차례 지급해야 하는 것이었다 이러면서 구체적 계약 조건에 대해서도 증언했는데요. 지금 현재 러시아 기업 우라늄원, 원래는 캐나다 기업이었는데 이게 러시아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그 우라늄원은 미국 우라늄 그 생산의 오분의 일을 가져갔습니다. 그 이십 퍼센트를 가져간 건데요. 이건 정말 엄청나게 큰 스캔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부터 줄곧 얘기했는데요. 올해 이천십팔 년을 가장 시끌벅적하게 만들 스캔들 중 하나라고 제가 강조해 왔습니다. 다른 하나는 바로 이제 에프비아이 메모고요. 어, 캠벨은 또 그 서면 증언과 별도로 전날 의회에서 상, 상, 그 상원 법사위 그리고 하원 정보위 그 다음에 하원 감독위 관계자들로부터 비공개로 장시간 동안 조사를 받았는데요. 여기서 수많은 비밀들이 밝혀졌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그 우라늄 원 스캔들은 그 이천십사 년, 십오 년, 그 이천십삼, 사 년부터 피터 슈와이저 작가가 그 브라이트바트에서 일했던 그 사람인데 그 작가가 이제 계속 연구해가지고 이천십오 년 초에 발간을 했습니다. 그 저서 클린턴 캐시, 클린턴 캐시라는 책을 발간했는데 이 책을 통해서 클린턴 재단의 수많은 비리와 뇌물, 스캔들을 파헤쳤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그게 이제 나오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뉴욕타임스, 뉴욕타임스는 항상 그 진보 쪽 편을 들어주는 뭐 민주당의 홍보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래서 이천십오 년 사월에 뉴욕타임스가 후속 보도를 한 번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딱 한 번밖에 보도를 안 했어요. 왜냐면 너무 보도하면은 힐러리하고 오바마 정부가 다치니까요. 그래서 보도를 안 한 겁니다. 한 번만 하고. 그래서 인허가 과정에 힐러리 당시 국무장관이 승인을 했고, 또 당시 우라늄 원 회장은 일억 사천오백만 달러를 클린턴 재단에 기부를 했습니다. 또 러시아 측에서 우라늄 원 인수를 발표한 직후에 빌 클린턴 전 대통령이 그 모스크바에서 연설한 대가로 러시아 은행으로부터 오십만 달러나 그 강연료를 받았습니다. 일 회 강연료가요. 보통 빌 클린턴이 한 번 강연하면은 이십오만 달러 정도 받는데 갑자기 이 우라늄 원 스캔들, 아, 우라늄 원 딜이 그 성사가 되면서 두 배로 그 껑충 뛰어서 껑충 더 많이 줘서 이렇게 그 빌 클린턴한테 돈을 쥐어줬습니다. 이십오만 달러를 오십만 달러를 쥐어준 겁니다. 두 배 넘게 두 배를 어, 받게 해준 건데요. 자, 이 모든 게 오바마 정부 때 일어난 일입니다. 자, 스캔들이 또 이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도청 메모, 여, 여러분께서 제가 그동안에 계속 어, 얘기를 해왔는데 도청 메모로 인해서 워싱턴 정가에 지금 파장이 엄청나게 어, 일고 있는데요. 메모를 통해 트럼프 캠페인을 불법적으로 도청한 행위가 드러났죠. 가짜 문건을 토대로요. 그 문건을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하겠지만 그 러시아 파, 그 러시아 dossier, 뭐 엑스파일이라고 그러죠. 보통 한국하고 한인 언론에서는 그 엑스파일을 통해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십삼 년에 그 미스 유니버스 소유주였을 때 이천십삼 년 모스크바의 리츠칼튼 호텔에 묵어가지고 거기서 매춘녀 어, 둘을 불러서 뭐 변태 행위를 한 동영상이 있다는 그런 내용이고, 결국에 이게 러시아 정보원, 그리고 그 위에는 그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어, 있다. 그래서 결국엔 트럼프는 푸틴의 푸틴한테 그 blackmail을 당해서 그 약점을 잡혀서 그래서 결국 꼭두각시에 불과하다. 푸틴의 꼭두각시에 불과하다는 게 엑스파일, 트럼프의 엑스파일, 러시아 dossier의 요지입니다. 근데 이걸 가, 이게 근데 다 가짜로 판명이 났습니다. 그거 확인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조작이죠. 근데 거기에 뒤에 그 배후에 힐러리 클린턴이 있었다는, 힐러리 클린턴 캠프하고 민주당 캠프가, 민주당 전국위원회가 있었, 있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해외 감시법원에서는 몰랐던 거예요. 왜냐하면 에프비아이가 그 뒤에 힐러리 클린턴하고 그 에프비아이, 그 힐러리 클린턴하고 민주당이 있, 있었다는 얘기를 공개를 안, 했, 안 했습니다. 그 에프비아이가 그 해외 감시법원의 도청 권한을 받으려고 할 때요. 왜 안, 왜 안 했겠습니까? 에프비아이도 한통속이었다는 거죠. 에프비아이도 그러니까 법무부까지 해가지고 저기 클린턴하고 민주당 쪽하고 결국 한통속이었다는 어, 그런 결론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토대로 가짜 문건을 토대로 트럼프 캠페인을 그 트럼프 캠페인의 그 자원봉사자로 있던 카터 페이지를 도청한 거예요. 뭐 뉴욕타임스랑 워싱턴 포스트 얘기를 들어보면 카터 페이지가 마치 최고 고위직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데 그건 가짜 뉴스고요. 자원봉사자였습니다, 이 사람이. 그래서 그리고 트럼프하고 만난 적도 한 번인가 어, 그렇게밖에 어, 안 되는 사람인데 마치 뭐 최고 고위직인 것처럼 그렇게 묘사를 했죠. 그러니까 이게 주류 언론도 가, 그 한통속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주류 언론, 민주당, 힐러리, 에프비아이 법무부 다 같은 편이 돼서 트럼프를 상대로 이렇게 그 가짜 문건을 만들어서 도청을 한 셈이죠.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 아닐 수가 없죠. 또 여기에 또 에프비아이 요원들끼리 서로 나눈 문자 메시지 내용이 파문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금 연일 나오고 있는데요. 피터 스트로크 에프비아이 수사관과 그의 내연 여인 리사 페이지 변호사가 에프비아이 변호사입니다. 그 법무부 에프비아이 변호사 리사 페이지 그, 그 서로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에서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이 언급돼서 엄청난 파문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주류 언론에서도 몇 개의 언론은 그 보도했어요. 엠비씨도 아까 확인하니까 보도를 했, 했더라고요. 왜냐하면 나중에 이게 더 큰 뉴스가 되면은 지탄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왜 편파적으로 오바마를 보호해 주려고 하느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아마 단신 처리 막 이런 식으로 좀 작게, 크게는 보도 안 합니다. 그냥 작게 보도를 어, 하긴 했습니다. 엠비씨 제가 보니까. 그래서 그 피터, 그 리사 페이지하고 피터 스트로크 간에 서로 주고받은 문자만 총 오만 개였습니다. 하루 평균 육십오 개씩을 주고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일 안 하고 문자만 보냈던 것 같아요. 이 둘이 이제 내연 관계를 가지면서. 그래서 문자 내용을 제가 이제 여러분께 설명하겠습니다. 뭐 다 설명하기는 그렇고 그 중요한 대목만. 그래서 이천십육 년 팔월 구일에 나온 문자 내용인데요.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리사 페이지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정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는 일은 없겠지? 그렇지? 리사 페이지가 십일월 삼일에도 문자를 보냈는데요. 뉴욕타임스에서 보도한 내용인데 그 힐러리가 이길 가능성이 갈수록 낮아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이길 가능성이 갈수록 이렇게 낮아지고 있네. 힐러리가 겁나네. 우리 에프비아이 조직이 걱정된다. 이렇게 리사 페이지가 피터 스트로크한테 문자를 보냈습니다. 십일월 팔일, 이천십육 년 십일월 팔일은 선거일이었는데요. 이천십육 년 십일월 팔일 선거일에 나온 문자 내용입니다. 아마 트럼프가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는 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 거기서 피터 스트로크가 Oh my God, 오엠지 이러면서 너무 절망적이다. 이렇게 리사 페이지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사일, 십일월 십사일에는 리사 페이지가 이런 문자를 보냈습니다. 피터 스트로크와 그 페이지가 이제 서로 주고받은 내용인데, 그러니까 그 로버트 멀러 특검팀이 막 도입됐던 그 이천십칠 년 오월 십구일, 이 내용이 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천십칠 년 오월 십구일에 이런 문자 내용이 나왔습니다. 피터 스트로크는 특검팀이 도입된 건 탄핵을 위해서인가? 이런 문자를 보냅니다. 탄핵이라는 얘기가 벌써 나오면 안 되거든요. 에프비아이가 수사하면 수사했지, 특검팀이 수사하면 수사했지. 근데, 근데 여기서 탄핵 얘기를 꺼냈다는 거는 처음부터 의도적으로 트럼프를 낙마시키려고 했던 거죠. 그러니까 탄핵을 시키려고 했던 그런 저희가 보이는 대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칠월 일일 빌 클린턴이, 아마 여러분께서 그 정치, 미국 정치를 계속 follow up 하신, 하신 분들은 다 기억하실 텐데, 빌 클린턴이 그 애리조나주 피닉스 공항에서 그 로레타 린치, 로레타 린치 참 문제 많은 그 법무장관이었는데 로레타 린치 당시 법무장관과 그 공항에서 만났었습니다. 근데 이걸 보고서 이게 이제 뉴스를 통해서 나왔거든요. 그 로컬 방송 통해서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일파만파 논란이 됐는데 그걸 보고서 피터 스트로크가 문자로 최악의 타이밍이네 이렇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리사 페이지한테. 또 리사 페이지는 그렇게 답장했어요. 어차피 힐러리는 자기가 기소되지 않을 걸 아는데 뭘. 이게 왜냐면은 그 기소 여부가 결정되기 삼, 사일 전에 둘이 만났거든요. 빌 클린턴하고 그 로레타 린치 전 법무장관하고. 여러분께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힐러리가 이메일 스캔들로 지금 에프비아이 수사를 받고 있는데 법무부 수사를 받고 있는 거라고 해도 된다. 왜냐하면 에프비아이는 법무부 산하에 있는 거니까요. 근데 거기에서 그 삼, 사일 전에 삼, 사일 전에 힐러리 클린턴의 남편인 빌 클린턴, 빌 클린턴 전 대통령이 로레타 린치 전 법무장관하고 공항에서 몰래 만났다는 게 그게 말이 됩니까? 삼십 몇 분간 만났다고 그러면 사십 분 가까이 만났다고 그러는데 제가 정확하게 삼십구 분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둘이 만난 시간이 삼십구 분이래요. 그래서 로레타 린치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무슨 얘기를 했느냐? 뭐 조카 얘기하고 뭐 골프 얘기하고 뭐 이런 이런 얘기만 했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어떻게 사십, 삼, 사 분은 주겠어요, 제가. 근데 어떻게 삼십구 분이나 그런 얘기만 했겠습니까? 다른 밀담이 정말 그, 그 부패한 그런 밀담이 오고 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힐러리는 자기가 기소되지 되지 않을 걸 아는데 뭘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에프비아이는 기소할 생각, 법무부가, 에프비아이가 그 기소 권한은 없습니다. 법무부가 기소 권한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로레타 린치 전 법무장관은 힐러리를 기소할 생각도 없었던 거예요. 기소 여부가 걸려있는 이 여자의 남, 남편인 빌 클린턴을 만난다는 것 자체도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삼, 사일 전에. 그러니까 굉장히 이게 처음부터 이거 특검 반드시 도입돼야 돼요. 도입돼야 돼요. 이거 너무나 썩어 있고 지금 미국 정치판이 보면은 그 삼, 사일 전에 만난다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거고, 그 에프비아이 이번에 문자 메시지도 보면은 어차피 기소되지 않을 건데 뭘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처음부터 그러니까 그 기소할 생각이 없었던 겁니다. 어떤 위법 행위를 해도 힐러리가. 그리고 또 여러분께서 아셔야 되는 게 그 힐러리가 그러니까 그 이메일 스캔들, 이메일 스캔들에 대해서 그 처음부터 조사할 생각이 없었다.
이거는 뭐 어떻게 또 알 수 있냐면은 그때 그 제임스 코미 전 국무장관, 전 그 에프비아이 국장이 인터뷰 면 그 힐러리에 대해서 인터뷰 한 번도 하기 전에 이미 불기소, 불기소 결정문을 쓰기 시작했대요. 예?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거 이게 어, 어디를 통해서 아, 알게 된, 알려, 알려지게 됐냐면은 법무부 내 그 감찰관, 감찰관이 있습니다. 근데 그 감찰관이 이 사실들을 다 공개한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에프비아이 전 국장이 수사를 받아야, 받아야 할 힐러리 클린턴하고 한 번도 인터뷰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불기소 결정문을 이렇게 쓰, 써내려갔다는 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미국 정치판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뭐 워낙 어차피 너무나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위법 행위를 해도 기소하지 뭐 않아도 된다는, 어, 기소되지 않을 것이다. 그런 뜻이 담겨 있는 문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이들은 이런 문자도 보냈습니다. 그냥 여기에 있어야 한다는 게 짜증나네. 이게 트럼프 당선되기 뒤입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당선 때문에 우리 할 일이 많아졌다. 우리 할 일이 많아졌다. 에프비아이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대통령이 당선됐는데 미국 국민들이 정정당당하게 지금 삼백육 명이나 압도적인 그 표차로 힐러리 클린턴을 그 힐러리 클린턴을 상대로 압승을 거뒀는데 정말 엄청난 압승이었습니다. 다, 다 먹었으니까요. 트럼프가 러스트벨트를 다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할 일이 많아졌다는 게 뭡니까? 에프비아이가 다 이미 끝난 말인, 끝난 마당인데 선거가 다 끝난 마당인데 에프비아이가 할 일이 많아졌다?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예? 또 스트러크하고 리사 페이지는 서로 간에 이렇게 문자를 주고받으면서 모두 트럼프를 두고 역겨운 인간, 뭐 머저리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그, 그 안티 트럼프 문자를 주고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지금 특검이 반드시 도입돼야 합니다. 참고로 그 피터 스트러크는 러시아 스캔들 수사를 시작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힐러리 클린턴하고 러시아 내통 스캔들을 내통 스캔들의 리드 담당 수사관이고 또 피터 스트러크는 그 트럼프 캠페인하고 러시아 그 내통 스캔들의 리드 담당 수사관이기도 했고요. 또 특검에서 특검에서도 그 로버트 멀러 특검팀에서도 리드 담당 수사, 수사관이었습니다. 이렇게 문제 많은 사람이 다 리드 요 세 개, 최근 이, 삼 년간 미국에서 가장 중요한 케이스 세 개를 다룬 겁니다. 자, 그리고 이천십육 년 구월 이일에 충격적인 문자, 문자 메시지가 나옵니다. 이게 이제 어제 보도된 건데 리사 페이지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포러스는 모든 상황을 알고 싶어 한다. 포러스, 포러스가 뭘까요? 포러스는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의 약자죠. 그래서 이 문, 그 당시에 포러스는 트럼프가 아니었습니다. 그, 그 오바마였습니다. 버락 오바마. 그래서 이 문자가 드러나면서 오바마가 개인적으로 힐러리 클린턴, 이게 이천십육 년 구월이었거든요. 개인적으로 힐러리 클린턴, 오바마가 개인적으로 힐러리 클린턴 이메일 스캔들에 연루됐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연루된 거죠. 이 정도면은. 계속 보고하라고 그랬는데. 근데 오바마가 티비 인터뷰에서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 그 팍스뉴스에 팍스뉴스에 그 기자 그 앵커 한 명이 물어봤어요. 오바마한테. 혹시 이메일 스캔들에 대해서 당신이 알고 있는 게 있느냐, 지금 뭐 계속 뭐 이렇게 알아보고 있느냐 이런 질문을 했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크리스 월러스 앵커가 그때 물어봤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오바마가 대통령은 에프비아이 수사에 절대 뭐 관여해서는 안 된다, 뭐 이런 되게 뭐 깨끗하다는, 도덕적으로 자기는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듯한 그런 인터뷰를 했는데 다 백 퍼센트 새빨간 거짓말이었죠. 오바마는 그렇습니다. 역사상 제가 볼 땐 가장 부패한 대통령으로 아마 기록이 남을 것이고 그 곧 제가 볼 때는 특검 수사 아마 내년 이맘때쯤에는 오바마 스캔들이 그 전국을 가장 뒤흔들 것으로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내년 이맘때쯤에는요, 아마 오바마에 대한 그런 그 민낯, 이 사람이 겉으로는 그렇게 멋있어 보이지만 얼마나 부패한 행동들을 많이 했는지, 스캔들에 스캔들, 뭐 예를 들면 벵가지 스캔들부터 해가지고 뭐 이메일, 힐러리 이메일 스캔들, 그다음에 Fast and Furious 스캔들, 아이알에스 스캔들, 그다음에 기자들 도청한 스캔들, 그리고 지금 이거 러시아 스캔들, 조작 스캔들까지 지금 계속 제, 오바마를 보면은 항상 스캔들이에요. 근데 주류 언론에서 보도를 안 하고 있는 게 참 어이가 없을 뿐입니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뉴욕타임스와 워싱턴, 워싱턴 포스트는 완전히 이성을 잃었고요. 진짜 완전히 이성을 잃은 그런 언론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냥 미쳤다고 봐도 돼요. 이제는 거의 그렇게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워싱턴 포스트하고 뉴욕타임스가 과거에 그런 그 명성을 쌓았던 그런 언론이 더 이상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역사상 최악의 부패 스캔들을 그냥 눈 감아주고 있습니다. 이건 미국, 미국 언론의 수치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워싱턴 포스트, 뭐 뉴욕타임스뿐만이 아니고 뭐 엘에이 타임스도 마찬가지고 뭐 엠에스엔비씨, 씨엔엔, 에이비씨, 엔비씨, 씨비에스, major, major network 세 개 다 지금 미국의 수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언론 보도 행태를 보면요. 네, 옵에드 다음 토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아침 조찬 기도회에서 북한의 잔혹성을 최대한 부각하면서 북한을 강하게 비난했는데요. 그러면서 탈북자 지성호 씨가 희망의 상징이다. 전 세계의 희망의 상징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어, 북한 정권의 인권 탄압을 어, 지금 트럼프가 계속 언급하고 있는데요. 트럼프가 그 화제가 됐던 그 지성호 씨 이야기를 이렇게 소개하면서 북한 정권의 잔혹성을 그 부각했는데, 그 국가 조찬 기도회라는 거는 이제 그 매년 일 년에 한 번씩 그렇게 열립니다. 그래서 뭐 그 전에 벤 카슨도 그 버락 오바마 때는 벤 카슨도, 벤 카슨도 데리고 왔는데 벤 카슨이 거기서 그 기조 연설자로 나서서 오바마를 앞에 대놓고 비난했죠. 오바마 케어는 말도 안 되는 뭐 황당한 그런 그 중산층한테 돈 뺏어서 그 가난한 그 저소득층들한테 그 보험을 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보험이라고 아예 대놓고 비난한 적이 있어서 어, 화제가 됐던 그런 이벤트였는데, 아무튼 오늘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국가조찬 기도회에서 그 얼마 전 국정연설 때 나와 화제가 됐던 그 탈북자 지성호 씨 이야기를 소개했습니다. 그래서 그 북한 정권의 잔혹성을 부각했는데요. 백악관으로 지난 이 일 그, 그 지성호 씨를 포함해서 탈북자 여덟 명을 초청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열흘 새에 벌써 세 번째로 주요 행사에서 지성호 씨를 거명한 건데요. 트럼프는 상하원 의원과 각료 뭐 이렇게 삼천오백여 명 인사가 참석한 가운데 오늘 열린 제육십육 회 국가조찬기도에서 기도를 통한 희망의 증거로 지성호 씨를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미국은 그 이란과 쿠바, 베네수엘라, 북한 등 다른 나라들에서 수백만 명이 억압적이고 잔혹한 정권 아래 고통받고 있다는 것을 잘 안다 이러면서 미국은 압제와 종교적 박해에 고통받는 모든 이들과 함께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주 국정연설이 진행되는 동안 세계는 탈북자 지성호 씨로부터 엄청나게 큰 영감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는 북한을 탈출하기 전 지성호 씨는 북한 관리들로부터 고문을 받을 때 희망을 잃지 않도록 붙잡아준 한, 한 가지는 주기도문을 반복해서 암송하는 것이었다. 이렇게 기독교 신자인가 봐요, 지성호 씨가. 그러면서 그는 지성호 씨는 평화를 위해 기도했고 자유를 위해 기도했다. 이렇게 그 칭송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지성호 씨는 자유롭다. 그리고 전 세계 수백만의 사람들에게 희망의 상징이 됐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연일 지금 북한의 인권 탄압상을 부각하고 있는 게 조금 이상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일부 있습니다. 일부 그 보수 진영에서는 선제 타격을 정당화하려는 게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선제 타격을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국제적으로 비난받지 않으려면은 그 북한 그 주민들이 이렇게 탄압받고 있다. 북한 정권으로부터, 김정은으로부터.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선제 공격을 해야 된다. 마치 이런 나레이션을 펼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지금 모락모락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뭐 하여튼 뭐 그런 그 좀 무시무시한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굉장히 좀 우려스럽기도 한데요. 뭐 일단 트럼프는 또 오늘 북한 문제를 놓고 헨리 키신저 전 국무장관하고도 또 면담했습니다. 오늘 면담에 앞서서 트위터에 트럼프가 오후 한 시 사십오 분 헨리 키신저를 만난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북한, 중국, 중동 문제를 논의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트럼프는 작년 시월에도 한국, 중국, 일본 이렇게 그 아시아 순방을 앞두고 키신저 전 국무장관을 만나서 북한 핵미사일 문제에 대해서 그때 조언을 들었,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키신저는 그동안 미국과 중국의 빅딜을 통해서 북핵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그렇게 줄곧 주장해 왔는데요. 중국이 김정은 정권 붕괴를 끌어낸다면은 한반도에서 주한미군이 철수하는 그런 뭐 카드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키신저. 그래서 지금 트럼프하고 키신저를 잘 보면은요, 어떻게 보면은 북한 이슈를 놓고 철학이 비슷합니다. 북핵 문제에서 트럼프는 그 캠페인 때부터 항상 그랬습니다. 중국한테 모든 카드가 걸려있다. 북한은 중국의 백, 중국을 컨트롤하는 게 백 퍼센트 북한을 컨트롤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키신저도 중국, 중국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여러분께서 아셔야 되는 게 트럼프는 중국에 대해서 굉장히 해박합니다. 그 엘에이 타임스 과거 이제 그 엠비씨 어프렌티스 쇼 진행했었을 때 그때 이제 중국에 대해서 많이 비난을 했었습니다. 그 트럼프가 그 캠페인 나서기 전에요. 전부터요. 근데 그때 엘에이 타임스하고 인터뷰에서, 엘에이 타임스하고 인터뷰는 아닌데 엘에이 타임스에서 그때 보도했습니다. 트럼프가 중국에 관한 그 서적 한 이십 권, 이십 권을 그 자리, 그, 그 자리에서 뭐 일부, 뭐 나는 중국에 대해서 뭐 해박하다 그러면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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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책을 읽었다. 그 이십 권이 있는데 그 이십 권이 굉장히 그 심층 있는 그런 깊이가 있는 중국에 대해서 이렇게 그 수박 겉핥기식이 아닌 깊이가 있는 그런 책들을 읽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주류 언론에서는 마치 뭐 트럼프가 뭐 광대네, 뭐 말도 안 되는 뭐, 뭐 헛소리하는 사람이네, 뭐 이런 식으로 묘사하지만 이 사람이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고 당연하죠. 어떻게 뭐 정치 한 번도 안 했던 사람이 일 년 반 만에 출마 일 년 반 만에, 반 만에 열여섯 명, 열여섯 명의 공화당 그 대선 후보들, 그것도 역사상 가장 훌륭하다는 열여섯 명의 대선 후보들 상대로 그 필드가 가장 강하다고 그런 평가를 받았습니다. 근데 그, 그 열여섯 명을 무찌르고 또 그 대선에서는 힐러리 모든 예상을 뒤엎고 힐러리 클린턴을 꺾고 그래서 동시에 부시가를 무너뜨리고 클린턴가를 무너뜨린 그런 트럼프가 어떻게 바보겠습니까? 그래서 중국에 대해서 어 아마 더 압박을 가할 것으로 어 그렇게 보여지고요. 제가 볼 때는 한동안 그 대북, 대북 강경책은 올해 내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볼 때는 올해 숨 쉴 틈도 안 줄 것으로 보여요. 지금 그 트럼프 그 언행 보면은 이렇게 계속 북한 이슈를 어 끄집어내고 지성호 씨를 계속 이렇게 언급하는 걸 보면은 그 북한을 굉장히 그 숨 못 쉴, 숨도 쉬기 힘들 정도로 이렇게 좀 압박해 어, 나갈 것으로 그렇게 전망됩니다. 네, 저희 옵에드 라이브는 좌와 우를 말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옳고 그름을 논하는 시간입니다. 원용석의 옵에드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유튜브 시청자들께서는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시작한 영어 방송 마이클 원스 옵에드 여기 보시면은 거기도 클릭해서 어, 구독 버튼을 누르실 수가 있고요. 어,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또 공유 버튼을 누르시면은 다른 소셜 네트워크 통해서도 옵에드를 나누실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면 옵에드 새 에피소드가 나온 대로 곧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